안녕하세요, 태돌스입니다. 해외 골프 여행을 결정하셨나요? 그렇다면 제일 먼저 수하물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될 텐데요. 평소와 다르게 캐디백과 골프화가 추가되고 골프옷도 별도로 챙겨야 하니 짐은 많이 늘어나는데 어떻게 짐을 싸야 할지 어렵기만 하죠. 특히 수하물로 캐디백을 처음 보내는 분들은 어떤 항공 커버를 사야 하는지, 그리고 캐디백은 어떻게 정리해서 보내야 안전하게 파손 없이 도착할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먼저 캐디백 위탁 수하물의 개념을 정리하고 항공 커버의 종류에 따른 장단점 정리와 안전한 캐디백 포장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항공사의 수하물 규정을 정리해드리면서 수하물 규정에 맞춰 짐 싸는 방법까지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해외 골프 짐 정리가 모두 이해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캐디백 위탁 수하물 개념을 정리해 볼까요? 대부분 항공사는 규정된 위탁 수하물의 캐디백은 1+1으로 가능합니다. 즉, 규정된 수하물 무게를 넘지만 않는다면 캐리어 1개에 캐디백 1개는 수하물 하나로 간주하여 위탁이 가능합니다. 이 개념은 위탁 수하물에 캐디백을 추가해주는 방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위탁 수하물 23kg 1개가 가능한 대한항공 이코노미 항공권을 소지한 경우 총합 23kg 이하의 캐리어 1개와 캐디백 1개는 당연히 위탁 수하물이 가능하고요. 캐리어 없이 캐디백만 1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캐리어를 빼고 대신 캐디백을 추가하여 캐디백만 2개를 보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캐디백 2개는 위탁 수하물 2개로 간주합니다. 캐디백 위탁 수하물의 개념이 조금 잡히셨나요? 다음으로 항공 커버를 알아보겠습니다. 항공 커버는 크게 하드 케이스와 소프트 케이스로 나뉘게 되는데요. 소프트 케이스는 어느 정도의 보강재가 있는 커버와 홑겹 수준의 얇은 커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하드 케이스가 더 안전하지만 케이스 자체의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단점이 있고, 소프트 케이스는 가볍지만 파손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하드와 소프트의 중간 정도의 무게와 안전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도 있으니 구입하시는 항공권의 수하물 규정에 따라 그리고 본인 성향에 따라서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는 위탁 수하물 무게는 상관없으니 안전한 게 좋다라고 한다면 하드 케이스 또는 보강재가 단단하게 들어간 소프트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저렴한 항공권을 이용하신다면 소프트 케이스, 그 중에서도 얇은 커버 모양의 케이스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는 첫 해외 골프 여행 때 급하게 구입했었던 얇은 항공 커버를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문제가 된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파손 위험은 있으니까요. 적어도 이 정도의 기본 보강재가 있는 항공 커버를 사용하시는 게 안전하긴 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항공사는 골프채 파손 시에 하드 케이스를 사용한 위탁 수하물만 보상해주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드 케이스를 사용한다면 어느 정도 파손에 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골프백을 그대로 실어 보내셔도 되는데, 소프트 케이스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포장 방법에 따라서 파손에 대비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수하물 이동 시 제일 파손에 취약한 부분이라면 헤드와 샤프트의 연결 부위일 텐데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에어캡을 구입하여 헤드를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언과 드라이버, 우드가 따로 움직이지 않도록 에어캡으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가장 쉬운 방법으로 헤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렇게 케이스에 넣으시면 되고요. 다음 방법은 옷을 이용해서 보호하는 방법인데요. 아이언과 드라이버 사이의 빈 공간을 현지에서 입을 옷을 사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역시 사이사이 들어간 옷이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골프채의 파손을 막아주게 되는데요. 무게 제한 때문에 캐디백 하나 정도만 위탁이 가능한 저가 항공의 항공권을 구입하는 경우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포장을 해도 불안한 분들이 계신다면 드라이버나 우드 헤드를 분리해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골프 여행을 위한 캐디백 포장을 마쳤으니 이제 항공사 그리고 항공권에 따른 수하물 정리를 해볼까요? 항공사는 일반적으로 대한항공, 아시아나와 같은 FSC, 즉 full service carrier가 있고요. 제주항공, 티웨이, 진에어와 같은 LCC, low cost carrier로 나뉘게 됩니다. 편하게 이제부터 FSC, LCC로 부르겠습니다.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같은 FSC의 비즈니스 이상의 좌석을 예약하셨다면 최소 32kg 2개의 위탁 수하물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32kg을 넘지 않는 캐리어 1개와 골프백 1개가 수하물 하나로 취급이 되니까요. 총 2개의 캐리어와 2개의 골프백을 합해서 4개까지 수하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항공 커버는 안전한 하드케이스를 추천합니다. 무게가 상관없으니 최대한 안전하게 가시는 게 좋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수하물 규정에도 하드케이스에 보관된 골프백만 파손 시 보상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방콕 골프 여행과 일본 골프 여행에서 총 6번 정도 비즈니스를 이용해서 수하물을 보내봤는데요. 총합 64kg은 정말 어떻게 넣어도 넘기가 힘들었네요. 수하물 걱정 하나도 없이 편하게 짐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FSC의 일반 좌석 또는 LCC의 고가 좌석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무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의 일반 좌석 이코노미의 수하물은 23kg 1개, 저가 항공의 고급 좌석 수하물 기준은 30kg에서 20kg 정도가 됩니다. 아직은 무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역시 하드케이스를 사용해도 괜찮고요. 다른 짐을 많이 가져가거나 현지에서 쇼핑을 많이 하실 예정이라면 소프트 케이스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23kg을 기준으로 봤을 때 대부분의 하드케이스가 7kg 정도의 무게가 나가니까요. 스탠드백을 기준으로 캐디백이 10kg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총합 17kg 정도. 풀백은 무게가 더 나가게 될 거고요. 이러면 캐리어 하나의 무게를 6kg 정도로 맞춰야 하니까 조금 빠듯합니다. 만약 소프트 케이스를 사용한다면 캐디백 제외하고 10에서 13kg 정도의 여유가 남게 되니까요. 캐리어에 짐을 채워도 충분히 같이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23kg 또는 저가항공의 30kg이나 20kg 수하물 기준이 된다면 캐디백 하드케이스를 사용하거나 캐리어와 골프백을 같이 위탁 수하물로 보내는데 큰 부담이 없는 무게라서 어떤 방법이든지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부분의 LCC, 즉 저가 항공사의 수하물 규정인 15kg인데요. 하드 케이스를 사용하신다면 무게로 인해서 거의 불가능합니다. 3kg에서 4kg 정도 무게의 보강재가 들어간 케이스라면 아마 겨우 가능할 거고요. 가능하다면 이런 얇은 항공 커버를 추천드립니다. 15kg 수화물에 맞춰서 짐을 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캐디백에 모든 짐을 넣어서 15kg을 맞춘 후 캐디백만 수화물로 보내는 방법입니다. 별도의 캐리어나 짐은 기내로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 경우 휴대 수화물은 또 10kg을 맞추셔야 되고 100ml 이상의 액체류를 캐디백에 넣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100ml 이하의 액체만 포장해서 기내로 반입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LCC를 이용할 때 이런 방법으로 수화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캐리어와 캐디백을 같이 보내는 방법인데요. 아무리 가벼운 스탠드백에 가벼운 커버를 씌워도 기본 무게가 9kg은 넘는 경우가 많아서 캐리어는 같이 수화물로 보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이런 가벼운 재질의 백만 합산해서 위탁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부부가 여행을 간다면 두 명의 무게 합산으로 총 30kg까지 인정해주는 항공사도 있으니까요. 합산이 된다면 두 개의 캐디백과 한 개의 캐리어를 합해서 총 30kg을 맞추시면 되고요. 만약에 합산이 안 되더라도 각각 15kg으로 무게를 맞추면 되니 한 명의 캐디백에 무거운 물건을 전부 넣어서 15kg을 채우고 가벼워진 다른 한 명의 캐디백과 한 개의 캐리어로 무게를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저격수에서 알려드립니다. 해외에서 햄, 소세지 등을 특산물이나.
항공사에 따른 수하물 규정과 항공 커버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제가 거의 모든 국내 항공사를 캐디백을 가지고 탑승을 해봤으니까요. 이 영상대로만 정리하시면 수하물 걱정은 끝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규정이 변경되거나 강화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탑승하시는 항공사의 수하물 규정은 항상 미리 확인해 보시고 안전한 골프 여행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